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트럼프 이 기 최대 수혜주 이 주식 설 연휴 직후에 바로 급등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지금 얘기한 게 바로 스타게이트입니다. 미국 달러로 천억 달러, 자, 우리나라 돈으로 칠백이십조를 투입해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있어서 가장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자, 그 첫 번째 종목은 제일일렉트릭입니다. 자, 이 제일일렉트릭은 에이아이를 돌리려고 하면은 전력 소모가 상당히 큽니다. 자, 그래서 전력 인프라를 더 확대하고 발전시켜서 안정적인 전력을 공급해야지만 에이아이가 제대로 돌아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에너지 발전 변압기, 액침 냉각, 이러한 데이터 센터를 건립을 해야 됩니다. 자, 바로 여기에 필요한 게 제일일렉트릭이라는 회사예요. 자, 이 회사가 미국의 최대 에너지 기업이 이튼입니다. 이튼. 자, 요 이튼이 미국 북미의 최대 에너지 솔루션 기업이에요. 이튼에서 만드는 아크 차단기라는 제품이 있어요. 요 아크 차단기, 요 차단기에 들어가는 인쇄 회로 기판, 핵심 부품이죠. 요 피비씨라고 부르는데 인쇄 회로 기판을 독점적으로 공급을 하는 회사입니다. 자, 바로 요 제일일렉트릭이 그래서 주가가 최근에 상승 추세를 타고 있지만 한번 급등 이후에, 자 봐요, 이렇게 급등이 빡 하고 나왔어요. 나온 이후에 오일선을 따라서 완만하게 지금 조정 구간을 보이고 있다. 자, 이게 서서히 올라가는 것 같지만 조정이에요. 왜냐하면 급등 이후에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어요. 그렇죠. 거래량이 지금 가장 급감했는데 주가가 올라갔어요, 떨어졌어요? 이렇게 살살 올라가고 있죠. 자, 오일선을 따라서 살살 각도가 가파르지 않고 완만한 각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런 자리에서 또 한 번 급등이 나올 수 있는 타이밍이 됐다. 자, 그래서 설 연휴 이후에 집중적으로 봐야 될 종목으로 요 제일일렉트릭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된다. 자, 이겁니다. 자, 여기에 주간 리포트요. 바로 이제 연휴가 끝나면은 바로 또 나올 수 있는 이 주간 리포트를 딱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자, 여기에 지금 주간 리포트요. 주간 리포트가 또 이월 달께 나왔습니다. 자, 설 연휴가 지나면 이월로 접어들죠. 자, 그래서 주간 리포트에 다 요러한 급등 종목들 있죠.
자, 요러한 종목의 또 타점을 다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은 지금 전력 관련주로 또 엘에스 일렉트릭, 엘에스 에코에너지, 자, 요런 종목들이요. 제가 다 요렇게 딱 주간 리포트에서 마크를 해서 다 요렇게 보내드리고 있죠. 바로 이런 자리가 오면은 또 급등의 자리다. 자, 이렇게 해서 주간 리포트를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리포트부터 꼭 받아보시라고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요 아래 연락처 있죠? 요 연락처에다가 리포트라고만 문자에 써서 보내주시면, 자, 지금 설 연휴 직후에 이제 이월 달입니다. 이월 달의 첫 번째 주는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이월 달의 첫 번째 주는 이월 달에 첫 번째 주가 가장 중요합니다. 또 그 달에 이월 달에 주도 섹터가 가장 첫 주에 또 등장을 하기 때문에, 자, 또 반등짜리 지지라인 등을 다 체크를 해서 또 열심히 주간 리포트를 만들어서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뭐 여기에 나와 있는 종목들이 정말 주도주기 때문에 눌리면은 안 가는 종목이 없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여기 안에 있는 종목부터 확인을 해 보시라고 열심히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신청하셔서 한 번씩은 꼭 보시기 바랍니다. 무료입니다. 무료. 예, 주간 리포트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주간 리포트를 받아보시고 영상을 보시면 영상 속에서도 항상 설명을 드리는 종목이 이 리포트 안에 또 들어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내용을 보시고 리포트에서 반등 타점, 자, 이런 것 등을, 이런 것 등을 확인하시면은 훨씬 더 좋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음 종목은 지엔씨 에너지입니다. 자, 이 지엔씨 에너지는, 자, 이러한 전력 설비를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 구축이 필수입니다. 데이터 센터 구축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게 비상발전기인데, 비상발전기인데 요 비상발전기의 수요가 지금 폭발적으로 늘고 있어요. 이때에 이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약 칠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차지하고 시장을 완전히 꽉 잡고 있는 기업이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요 지엔씨 에너지의 차트를 보시면요. 자, 최근에 요렇게 기준봉이 생겼습니다. 즉 노란 띠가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줄어들기 시작을 합니다. 거래량이 줄어들기 시작하면서 오일선까지 내려왔어요. 자, 이제부터는, 자, 이제 오일선과 이격도 줄었고 상한가 나오고 조정 나오고 이제 반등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바로 지지라인이 생기면서 이제 다음 날이 되면 또 오일선에서의 지지를 받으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엔씨 에너지, 지엔씨 에너지도 다시 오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일선을 따라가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지엔씨 에너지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일렉트릭이요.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꼭 설 연휴 직후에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